아, 뭘 찾냐고 저녁 내내 부스럭대?
아유, 세금 계산서. 아니 어디다 잘 둔다고 뒀는데 어디 간 거야?
아유, 잘 찾아봐.
아, 점점 자신이 없어. 예전엔 불을 끄고도 어디가 뭐 있는지 금방 찾았는데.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어.
아, 작년까지도 안 그랬는데 돋보기가 없으면 글씨가 안 보여.
아이고, 아직도 이팔 청춘인 줄 알아? 당신 할머니야,
할머니나 대구서 그런 소리 들으면 억울하진 않지.
아, 빨리 찾는 거 찾아봐.
참, 아이고, 남들은 할머니가 될까 봐 몸을 사린다는데 어떻게 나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고 노래를 해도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그건 나중에 고민하고 계산서부터 찾아봐.
아, 참.
정말 호텔 일에 전혀 관심이 없어?
호텔에 관심 없다는데 왜 자꾸 그쪽으로 몰아.
그럼 호텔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것도 싫어? 방학해서 시간 있잖아.
다음 학기 강의 준비해야지.
하는데 학기 중보다 시간이 남잖아. 조금씩만 아빠 도와주는 셈 치고 세상 경험하는 셈 치고. 솔직히 정수 씨 지금까지 너무 편하게만 살아왔잖아. 유학 가서 아르바이트 한 번 안 했다면서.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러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뭘?
이게 다 어머니 뜻이란 말이야. 어머니는 교수 아들보다 호텔 대표 아들이 더 좋으시대.
뭐? 아, 몰라, 몰라. 에, 몰라.
어머니 뜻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 아빠한테도 좋고. 호텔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가능성을 봐봐. 의외로 체질에 맞을 수도 있잖아. 내가 도울게. 어?
아, 가만 보니까 자기가 호텔 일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정수 씨.
몰라.
어? 음.
아유, 그래.
지금 나 쳤어?
아니, 저기 자기가 먼저 건드렸잖아. 어? 아, 쳤어? 어?
때려봐! 때려봐!
<laughs> 좋아.
어머니.
지금 너희들이 베개 가지고 장난칠 때야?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어도 그렇지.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태평해서 이러는 걸로 보이니? 미영이 어디 한번 말해봐라.
죄송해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너라도 서두르는 척을 하든 걱정을 하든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기껏 한다는 게 베개 싸움이야? 정수 너도 그래?
정수 씨 내일 호텔 가기로 했어요.
거기는 왜?
아, 저 아르바이트부터 일단 해보려고요. 방학이라서 시간 여유도 있고 장인어른 도와주면서 호텔 일 뭔가 배워도 볼까 했어요.
그래?
<laughs> 제 생각이에요, 어머니.
알았어. 그만 올라가 봐. 그런 생각 하나는 잘해. 아휴, 애 낳아지면 얼마나 이쁠까. 어머 참 계산서. 아, 그거 물어본다는 게.